근데 이걸로 보잖아? 제일 애기 거가 제일, 제일 애기 거가 제일 멋있어 보여.
샤샤? 먹어도 되지? 이거
오늘은 주랑 뭘 만들 거냐면 맞춰봐. 감자 전분이랑 감자 전분, 바닐라 향, 바닐라 향. 어, 뭐야? 이뻐, 이뻐. 예뻐? 어, 삼 번 우유. 집에서 설, 훔쳐 쓰는 설탕. 그 다음에 꿀. 꿀 찾아와, 꿀. 꿀, 그리고 냉동실에 있어서 등장 못하는 미숫가루까지.
어떠?
우유떡 만든다고 했지? 딩동댕 우유떡 만들 거야. 떡 할 거야 이거.
먼저 이걸 넣고 우유랑 이거랑 넣어.
맞아. 어떻게 알았어? 근데 있잖아, 원래 계량을 해야 되거든? 근데 이모는 원래 느낌 요리파야. 그래서 약간 느낌대로 하거든?
이모, 예?
이모 느낌대로 할게. <laughs> 그리고 지호가 해줘야 될 일이 있어. 뭔 줄 알아? 설탕이랑 소금이랑 구분하는 거야. <laughs> 찾아, 찾아내야 돼.
알겠다, 알겠다, 알겠다.
뭔지 알지? <laughs> 찾아내야 돼, 니가.
이게 식초, 이게 설탕.
좋아? 안 달콤한 게 좋아?
달콤한 거.
달콤한 게 좋아?
단 거.
단 거?
단 거, 단 거, very very 단 거.
맞아.
그러면 이거를 세 숟가락을 넣자. 하나.
내가 넣을래.
한 오십 그램 정도 될까? 한 마지막 한 숟가락.
나도, 나도, 나도 넣을 건데.
민우는, 민우는 바닐라 향 넣어줘. 냄새 한번 맡아봐봐.
오.
바닐라 냄새. 벌써 맛있지? 오, 해서 민우가 한번 섞어줘. 가루끼리 섞어줘. 옳지. 야, 고마워.
응. 이제 이모가 해.
아, 고마워. 맡겨줘서.
응.
넣어주면
나.
돼. 그만, 그만, 그만. 어, 이거를 섞어가면서 해야 돼요.
그러니까.
음. 됐어.
나는
뭐야, 퇴장시키는 거야? <laughs>
퇴장이 아니라 잠깐 이거 빼고 그러면 다른 거 빼볼게.
응, 응. 아, 이거 원래 이렇게 힘든 건가? 지우야, 이것 봐. 신기한 거 보여줄게. 이거 물 같잖아, 되게. 엄청 흘러내리지? 근데 이거 한번 이렇게 반죽.
우와, 대박!
엄청 딱딱하지?
어.
신기하지? 이게 그리고 여기 안에 있는, 안에 여기 들어있는
이거 딱딱해.
음.
거 있잖아. 이거 반죽 같잖아. 흘러내릴 것 같잖아. 이렇게 하면 절대 안 흘러내리거든. 막 이렇게 부셔지거든. 근데 가만히 있으면은 흘러내린다, 이렇게.
망친 거 아닌가요, 여기?
아니에요, 아니에요. 잘 돼가고 있어요.
음, 못도 할 건데.
이것 봐, 잘 되고 있어요. 다 좋아.
응, 빨리 나 시켜줘.
좀 기다려. 차례를 기다려야지. 또 다 넣어, 다 넣어. 민우야, 민우 차례다. 이제 민우 차례. 여기다 우유 넣어보세요. 그렇지. 더 넣으세요. 많이 넣으세요. 많이 넣어주세요.
많이 넣어주세요. 많이 많이.
좀
네, 양손으로. 와.
나요?
잠깐만. 야! 자, 중간, 중간 정리. 불을 중, 중약불로, 아이고. 자, 이제 불 요리할 때는 어른 옆에 꼭 붙어 있어야 돼요. 살고 싶으면.
네. 네.
<laughs>
네. 어떻게 그렇게 잔인한 말을.
살고 싶으면. 이거는 저어가면서 계속 계속 이렇게 해야 되거든요.
네.
이모가 조금 하다가 다음에 너도 하세요.
예, 예.
힘드니까요.
예, 예.
야, 이것 봐봐. 이렇게 뭉치기 시작해.
아파, 아파, 짜증.
아, 니네 진짜 이럴 거면 안 한다.
아니, 눈 거.
힘들어, 안 힘들어? 말할 기운 있어, 없어? 눈치챌 기운 있어, 없어?
히트야 지우야? 후영 씨가 내가 할게.
<laughs>
아!
내가 할 거예요.
진짜 너무 힘들어. 죽을 것 같아. 아, 이제 불을 끄고, 불을 끄고 잠깐 내려놓자. 자기.
떼떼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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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또 또 또 또 끄적끄적해.
어, 뜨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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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뜨거.
말랑말랑해.
이거 떡이지, 떡. 벌써 떡 같지, 민우야?
말랑말랑해. 떡 먹어도 돼?
떡 잠깐만.
아, 먹을 이거 지우의 떡이 이제 좋았다.
이거를 여기다가 넣어줘.
먹으면 안 돼?
얘를?
아니, 아니, 어유 먹을 것.
우리 얼음? 아니요, 얼음은.
왜?
얼음은 이제 쓸 데가 다 있어요. 얼음은 물을 차갑게 해주는 목적이 있어.
어. 예? 그런데.
그래야 떡을 모양을 예쁘게 낼 수가 있거든.
맞아.
맞아?
어.
이거를 여기다 이렇게 짜가지고, 아, 너무 뜨거워, 근데. 이렇게 해서, 자, 니네 먹을 만치만 일단 해볼게.
우와.
잠깐, 지우가 썰어줘. 여기, 뭐야, 비닐 안 자르게?
이게 떡이 돼?
어.
아, 저.
떡만.
아, 기다려봐. 떡이 식어야 되나 봐.
떡 부분만 잘라.
나
됐어.
얼음 더 안 필요해?
주 하나 먹어봐봐. 하나 건져서 먹어봐. 엄마도 하나 줘봐.
나 안 먹어.
왜? 왜 그렇게 단호해?
정말이 없.
맛이라도 볼 수 있잖아.
정말 안 먹어.
언니 똥 마렵다고 하는 거 여기 올려도 돼? 유튜브에?
식감이 별로야.
부드러운 맛으로 먹는 거야, 지우야. 자, 이제 이거를 짜서, 잠깐만요. 내가 힘을 진짜 많이 줘야 되는구나. 자, 잘라. <clears throat> 잘라서. 어머, 어머. <laughs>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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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머, <laughs> 이거 어떡해?
<laughs> 힘을 너무 많이 줬나 봐.
이거 좀 터줘야겠다.
누나 보여줘, 나도.
이렇게 하면 좀 더 수월하겠지?
응, 나도 보여줘.
잘라. 이거 비닐 안 자르게 조심해야 돼. 잘 봐, 잘 봐, 잘 봐. 어. 아래만, 아래만큼, 제발 아래만큼 비닐 잘린다고.
먹어?
음. 맛있다? <laughs>
하얀 거짓말이, 우리 보통 하얀 거짓말이라고 하죠. 그러니까 선의의 의도를 갖고.
네, 네. 선의.
조금 맛이 없다. 또 먹을래다.
나는 큰 거 이렇게 썰어서
근데 식감이 별로 쫄깃하지는 않아.
이거 먹어봐야지.
아, 이것만 더 먹어야겠다.
나도 더도 너.
아, 나 오늘 하루 종일 뭘 못 먹어서 배고픈데도 맛이 없네.
나도 더. 더.
이모가 한 말씀 하겠다.
예이.
우리는 오늘 한 시간 반 동안
벌써 한 시간 반이나 했는데?
음, 한 시간 반 동안 진짜 애쓰고 애써서 우유, 우유와 전분가루를 버렸어.
이몬자.
<laughs>
아우, 맛있겠다.
맛이 어때?
맛있고 필요해 맛 똑같아요.
우유 좀, 우유 부어 먹어볼래?
이렇게
우유 반절 남아있는데? 일로와, 먹을 사람!
안 치우면 갈 거야.
먹을 사람! 먹을, <laughs> 먹을 사람!
말머리가.
하나 더.
줬잖아.
음.
제시 옷을 빌려줬어.
음.
어, 유튜브.
둘, 셋.